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저희 매장에 있는 예쁜 아이들 몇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어요. 자, 이 아이 보세요. 아주 가지런한 그 선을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가시가 아주 촘촘하게 예쁘게 질서정연하게 이렇게 가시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정수리 모습도 보시고요. 요 아이 그 유명한 펙티니페라 즐극한입니다. 즐극한 아주, 아주 동글동글. 이 아이가 나이가 먹어질수록 요 섬세한 요 털 라인이 더 촘촘해지고 아주 더 예뻐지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아이죠. 즐극한 사이즈도 좋습니다. 자, 요 아이 오만 원씩 드리겠어요. 즐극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동글동글하고 가시 없는 선인장 대명사 기선옥 아주 예뻐요. 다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들 모두 다 실생입니다. 기선옥. 자, 이 아이 사이즈 아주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가격은 기선옥 만 원씩 드리겠어요. 자, 실생입니다. 기선옥. 그 다음에 이 아이 아주 예뻐요. 자, 보세요. 가시도 첨첨하고. 자, 단모한 금입니다. 아주 금이 이쁘게 들었어요. 금이 아주 골고루 예쁘게 들었습니다. 단모한 금. 가격은 육만 원 되겠어요. 아주 예쁩니다. 자, 사이즈 좋아요. 아주 사이즈도 좋습니다. 딱 보기 좋은 사이즈네요. 자, 단모한 금. 제가 이게 일일이 영상을 찍으면서 일일이 어, 사이즈를 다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나중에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주문하실 때 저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다시 다 사이즈 정확하게 가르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 알로에 아주 예뻐요. 야무지게 자랐네요. 알로에. 일률적으로 다 똑같이 팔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칼라도 예뻐요. 알로에 칼라 예쁘고, 자, 아주 야무지게 자랐네요. 알로에 팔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요런 아이 와우, 와우 핑크금입니다. 와우 핑크금. 자, 핑크금입니다. 와우. 엄청 생명력이 강한 식물이죠? 굉장히 야무지게 돼 있어요, 지금. 자, 그 옆에 자구도 다 달았네요. 저렴이 드리겠습니다. 와우 핑크금 저렴하게 만원씩 드리겠어요. 자구를 이쪽 저쪽 많이 달고 있네요. 아, 오늘 아프리카 식물. 자, 요 아이 보세요. 노랗게 노랗게 아주 귀여운 꽃이 피었습니다. 아프리카 식물 클라비폴리아. 자, 나이가 여기에 있죠? 이 목대 보세요. 목대에 나이가 다 표현이 돼 있네요. 클라비폴리아 굉장히 나이 많이 먹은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가까이 놓고 키우시기 딱 좋아요. 거실에 가까이 놓고 키우시기 딱 좋은 아이들입니다. 거실 창가에 놓으셔도 좋아요. 햇빛 좀 어느 정도 들어오는 그런 창가에 놓으시면 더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자, 혹시 베란다 놓으셔도 되고요. 베란다 놓으실 적에는 요 베란다에서 안쪽으로 좀 들여 놓으시면 더 좋아요. 햇빛만 보면 되니까요. 자, 클라비폴리아 가격은, 자, 나이 감안해서 가격은 착한 가격으로 팔만 원 드리겠습니다. 목대가 엄청 굵어요. 자, 엄청나게 목대가 굵습니다. 보이시죠? 클라비폴리아 가격은 팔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어디 이렇게 들어볼까요? 아, 아, 목대 좋네요. 자, 꽃몽오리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 꽃몽오리가 많이 나올 겁니다. 자, 클라비폴리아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몇 아이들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문자로 주문 주시면 안전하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오만 원 이하는, 오만 원까지는 사천 원, 오만 원 이상은 무료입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즐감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